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여기서 나왔고 은평에 대한 애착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했어요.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향수? 작가적인 느낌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고 싶었죠. 막상 이제 은평을 둘러보려니까 뭐 찍을 게 뭐 많이 있겠어? 금방 끝나겠지 하는 작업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사진작가로서의 은평은 제가 어렸을 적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어요. 찍을 것도 많고 예쁜 것도 많고, 찍고 나면 아, 이걸 더 했어야 되나 하는 후회, 아, 이걸 또 가야 되나 그런 아쉬움, 그런 게 많이 남는 작업이었죠. 대부분 다 뭐 쉽진 않았는데 전시를 하면서 일출 사진이 하나쯤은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새벽에 많이 여러 번 일어나서 은평구에서 일출이 가장 이쁜 곳이 어딜까를 많이 찾아다녔죠. 결국 북한산을 마주보고 있는 노고산 전망대라는 곳을 찾았어요. 그곳에 네 번 방문해서 네 번째 만에 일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죠. 조금 아쉬웠죠. 노고산 전망대에서 본 북한산 일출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출의 그 빨갛고 동그란 해가 떠오르진 않아요. 이미 천 미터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하얗고 약간 노르스름하고 이렇게 아주 예쁜 우리가 생각하는 해는 아니었어요. 새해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첫눈이 왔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첫눈이자 어느 정도 쌓인 거의 마지막 눈이었죠. 그래서 진관사 방향으로 가서 그쪽 일대의 눈 온 풍경을 많이 찍었습니다. 그때 춥고 힘들고 새벽이어서 그랬지만 사진이 좋게 나와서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작업했고요. 실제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도 많고, 그리고 혹시 지나가시다가 아, 저거 그때 전시해본 사진에서 나온 곳인데 하고 반가워해 주실 수 있으면 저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은평 예쁘고 아름답고 멋진 곳이니까 은평 사시는 분들도 더 예쁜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놀러 오시는 분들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